여기는 우메다역 근처에 새로 생긴 키테라는 곳입니다. 아예 새 건물이에요. 요런 느낌. 요런 느낌. 새로 생겨가지고 엄청 깨끗해요. 여기 보면은 각 지역별로 이렇게 오미야게 같은 거를 팔아요. 여기는 효고, 여기는 이즈모, 저기 호쿠리쿠, 이시카와, 이거저거 다 있어요. 저도 아직 오늘 처음 와가지고 다 보지는 못했는데 여기 히로시마도 있네. 그렇습니다. 여긴 니이가타, 호쿠리쿠, 홋카이도. 야, 홋카이도 있네. 와, 오키나와 있네. 오키나와. 오키나와 엄청 크다. 아, 이거 홋카이도도 엄청 크네. 어, 메론 판다. 유바리 메론 판다. 대박. 이야, 이런 느낌이구나.
海ぶどうある。ソーキそばある。ソーキそば。お お。
이게 유명한 거야?
うん。
소바?
ソーキそば向こう行ったら食べる街探してる。
음,
なんか、カルグクスみたいな感じかな。うん、ちょっともうちょっとぶ、ぶっとい麺やけど。
음, 음. 어, 스팸 여기 싼데? 다른 데보다? 뭐, 진짜 많다. 어, 이시가키 시오도 있어.
우리あれやん、ハルシュタットの塩も使ってない。
그러네, 우리 할시타투도 아직 쓰지도 않았는데. 타코라이스 있는데, 타코라이스?
うん、有名やな。
홋카이도도 엄청 커. 다음 가볼까? 한 바퀴 쭉 돌아볼까?
あ、シーサーいっぱいある。シーサー買って帰ってこような、絶対。
여기 뭔데?
なんか、こういう、あの、なんかお家の門とかにおる守り神みたいな。
어,
かわいい。大きいの買って帰ってこよう。
그래?
結構するな。
그러네. 어, 여기는 오카야마네. 쿠라시키네. 쿠라시키는 뭐가 있어?
デニ ム、デニム、デニム。
라무네가 있네? 라무네가 있는데?
お、デニム、デニム。
데님?
うん。倉敷はデニム。
쿠라시키는 데님이야?
うん。
그건 몰랐네. 여기는 카페네, 그냥.
なんか甘い匂いだ。え、なんか、学校やん。学校の床や。
이게?
小学校の床。
음.
こんなんじゃなかった？
중학교 때 나 이런 거였어. 여기는 나가노, 나가노.
鹿児島。
어, 카고시마도 있어. 헐, 나 카고시마 안 가봤는데. 카고시마는 사쿠라지마지. 뭐가 유명하냐, 여기는?
さつま揚げや。私らの好きなさつま揚げ。
음,
美味しい。
이게 유명한가 보네. 우나기도 유명한가 봐.
うーん。
그건 몰랐는데, 만두도 유명해?
豚、豚が有名なんじゃない？
카고부타? 아, 어어어어.
黒豚。
여기 다 써있다. 토야마랑 이시카와랑 후쿠이는 그냥 같이 돼 있네. 이 층에만 있는 것 같아요. 여긴 코치.
でかかった気がする。なんかカツオの。
어, 코치도 뭐, 와, 이건 뭐야?
わ、ゆず。ゆずのアイス美味しそう。
유명한 거야?
ゆず有名なのかね。ゆず有名や。
나 가봤는데도 모르네.
ゆ、土佐、土佐、土佐、有名やった気がするけど。
아, 이런 것도 유명한가 봐. 그럼 이런 유즈가 진짜 많이 파는구나.
あ、これ、これめっちゃ飲んで、か飲んでたちゃうわ。使ってた。
음, 이게 유명한 거구나.
내가 폰즈 엄청 좋아하잖아.
여기 오니까 뭐가 유명한지 다 알 수 있네. 술도 많이 있네. 지역 술이구나. 여기 유즈 뭐 유명하겠네, 그러면. 어, 유즈가 엄청 유명하구나.
絶対みんな好きよ。
코치가.
白いキクラゲやって。
음,
わかるキクラゲ。
몰라?
淡水に入ってるやつ。
아, 저기 버섯이구나.
うん。
아, 한국으로 까, 뭔 까먹었다.
それの白い版。
어, 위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삼 층. 밥집인 것 같은데, 대부분.
なんかここのこの感じさ、あそこに似てる。なんか、韓国のさ、長距離バスの乗り場にあるさ、なんか、ショッピングモール。
어디 말하는 거지?
わからん。長距離バスの乗り場。デンマークチーズ。
아, 덴마크 치즈케이크래. 냄새 좋다, 여기.
うん。
어, 여기 분위기도 좋네. 생긴 지 얼마 안 돼서 좋구만.
今、
저기 좀 봐.
何あれ？
사람들 줄 엄청 서 있는데?
あ、パン屋さん？
왜 이렇게 줄 서 있어? 가보자. 뭔가 꽤 깔끔하고 좋다, 여기.
음, 아주 깔끔해.
타코야키야.
에? 타코야키? 아니, 뭔 타코야키를 줄을 이렇게 서. 음. 아, 여기 다루마 생겼네. 아.
ここのだるま広。
어, 여기 넓다, 엄청. 어, 여기 다루마 넓네. 육 층으로 갑시다. 새로 생긴 영화관 한번 봐봅시다. 어디가 영화관이야? 아, 저쪽 영화관이네.
엠비에스って韓国？
뭐?
엠비에스.
아니? 한국은 엠비씨. 에이, 약간 병원 같은 데가 많네. 와, 뭐야? 야, 여기 사람도 없어. 카페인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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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트 같은 거 있네. 뭐야, 이게? 우와, 여기 뭐야? 여기 카페랑 게임장이랑 같이 하네. 신기하게 됐네. 카페랑 이거랑 같이 하네. 게임장이랑. 시어터 한번 시어터. 야, 여기 스타벅스도 있네. 다른 데보다 확실히 사람 적다, 아직. 어, 진짜 영화관인데? 뭐 하는지 한번 봐야겠다. 그런 느낌이지? 약간 일반 영화관에서 안 하는 영화관을 하는 느낌인데? 테니스 영화잖아, 이게. 여기 실사판도 나왔어. 참. 여긴 촬영이 안 되네. 라멘집이야, 여긴? 와, 사람 진짜 많네. 뭐냐? 아재소바. 근데 진짜 한국 사람 진짜 없다. 제이알 오사카역이랑 연결되어 있습니다. 오늘 영상 끝!